이 시간 하나님 말씀은 창세기 7장 13절부터 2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아이어십 70페이지에 있습니다. 7장 13절부터 24절입니다. 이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곧 그날에 노아와 그의 아들 셈, 함, 야벳과 노아의 아내 세 며느리가 다 방주로 들어갔고 그들과 모든 들짐승이 그 종류대로, 모든 가축이 그 종류대로, 땅에 기는 것이 그 종류대로, 모든 새가 그 종류대로, 무릇 생명의 기운이 있는 육체가 둘씩 노아에게 나아와 방주로 들어갔으니 들어간 것들은 모두 암수라. 하나님이 그에게 명하신 대로 들어가매 여호와께서 그를 들여보내고 문을 닫으시니라. 홍수가 땅에 40일 동안 계속된지라. 물이 많아져 방주가 땅에서 떠올랐고 물이 더 많아져 땅에 넘치매 방주가 물 위에 떠 다녔으며 물이 땅에 더욱 넘치매 천하의 높은 산이 다 잠겼더니 물이 불어서 15규빗이나 오르니 산들이 잠긴지라. 땅 위에 움직이는 생물이 다 죽었으니 곧 새와 가축과 들짐승과 땅에 기는 모든 것과 모든 사람이라. 육지에 있어 그 코에 생명의 기운이 숨이 있는 것 다 죽었더라. 지면의 모든 생물을 쓸어버리니 곧 사람과 가축과 기는 것과 공중의 새까지라. 이들은 땅에서 쓸어버림을 당하였으되 오직 노아와 그와 함께 방주에 있던 자들만 남았더라. 물이 150일을 땅에 넘쳤더라. 아멘. 오늘 본문은 곧 그날이라는 단어로 시작합니다. 그 날은 노아가 600세 되던 해 2월 17일 비가 쏟아지기 시작한 날, 바로 하나님의 심판이 시작된 날입니다. 오늘 본문은 하나님께서 심판을 시작하신 바로 그 날을 기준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날의 상황에 대해서 사람을 대상으로 또한 동물을 대상으로 기록하고 있습니다. 13절에는 노아와 그의 아내, 세 아들과 세 며느리가 총 8명이 다 방주에 들어갔다라는 내용이 기록되어 있고, 14절과 15절에는 모든 들짐승, 가축, 땅에 기는 것, 모든 새, 무릇 생명의 기운이 있는 육체가 그 종류대로 둘씩 짝을 이루어 노아에게 나아가 방주에 들어갔다라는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노아의 가족들과 모든 호흡이 있는 생물체는 다 암수를 이루어 방주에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9절과 10절, 우리가 읽진 않았지만 9절과 10절의 말씀을 보면 이미 비가 내리기 일주일 전에 이 노아의 가족들과 생물들은 다 방주에 들어갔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방주에 다 들어간 후에 하나님께서 심판을 시작하시기 전에 마지막으로 행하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방주의 문을 닫은 것입니다. 그리고 심판이 시작됩니다. 무려 40일 동안 비가 내립니다. 물이 많아져 방주가 땅에서 떠올랐고 물이 더 많아져서 모든 산들이 잠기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물이 더 많아져서 15규빗, 대략 7m 정도 산 위로 배가 떠다니게 됩니다. 그렇게 150일을 물이 땅에 덮었다라고 오늘 본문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은 이렇게 진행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21절부터 23절은 그 심판의 결과가 간단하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땅 위에 있는 모든 생물이 죽게 되었다라는 것이 그 결론입니다. 새, 가축, 들짐승, 땅에 기는 모든 것, 사람, 코에 생명의 기운이 있는 것은 다 죽었다라고 기록되어 있고, 오직 그 방주 안에 있었던 노아의 가족과 암수 짝을 이루었던 동물만이 살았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간단히 정리해서 말씀드렸는데, 오늘 본문에 기록된 심판에 대해서 두 가지를 정리해서 강조해 드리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께서 문을 닫으셨다라는 것입니다. 비가 내리기 전에, 하나님께서 심판을 이행하시기 전에 마지막으로 행한 것은 문을 닫으신 것입니다. 만약에 이 짧은 문장이 기록되어 있지 않았다면 방주의 문을 노아가 닫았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상황에 따라서 노아가 그 방주 문을 열 수도 있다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에 분명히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직접 방주의 문을 닫으셨습니다. 성경의 다른 번역본을 보면 하나님께서 문을 직접 닫으셨다라는 그 뉘앙스가 더 잘 기록되어 있습니다. 영어 성경을 직역하자면 하나님께서 노아를 가두셨다라고 번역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새 번역에서는 마지막으로 노아가 들어가니 주님께서 몸소 문을 닫으셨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몸소 직접 문을 닫으셨다라는 것은 이 심판은 하나님께서 직접 행하신다라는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의지가 담겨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말씀을 준비하며 떠오른 성경 한 구절이 있었습니다. 요한계시록 3장 7절을 제가 읽겠습니다. 빌라델비아 교회의 사자들에게 편지하라. 거룩하고 진실하며 다윗의 열쇠를 가지신 이 곧 열면 닫을 사람이 없고 닫으면 열 사람이 없는 그가 이르시되. 아멘. 말씀에서 하나님께서 열면 닫을 사람이 없고 닫으면 열 사람이 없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 직접 문을 닫으셨다라는 것은 그 누구도 그 문을 열 수 없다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아무도 그 문을 열 수 없다라는 것은 그 누구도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방주에 타지 않았던 모든 사람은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야만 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 방주의 문을 닫으셨다라는 것은 이 심판은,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이 심판은 그 누구도 피할 수 없는 심판이다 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 말씀을 드리고자 하는 것은 하나님의 심판에는 예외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21절부터 23절까지 무려 5번 기록된 히브리어 단어가 있습니다. 그것은 콜이라는 단어입니다. 콜이라는 히브리어의 뜻은 전부, 모든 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21절에는 땅 위에 움직이는 생물이 다 죽었으니 곧 새와 가축과 들짐승과 땅에 기는 모든 것과 모든 사람이라 세 번 기록되어 있습니다. 22절에는 육지에 있어 그 코에 생명의 기운이 숨이 있는 것은 다 죽었더라. 다 또 기록되어 있고, 23절에는 지면의 모든 생명을 쓸어버린 이에서 모든, 이렇게 해서 총 5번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홍수의 심판이 진행된 내용을 21절부터 3절까지 길지 않은 절수에 기록하면서 무려 5번이나 이 한 단어를 반복하여 사용하면서 이 심판에는 모두, 전부 다 해당한다라고 말씀하시며 예외가 없이 죽었다라는 것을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실은 이 심판의 결과에 대해서 호흡에 있는 모든 생물체는 죽었더라라고 한 문장으로 기록하시면 됩니다. 그래도 의미가 충분히 전달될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 대상들을 세세하게 나열하면서 5번이나 걸쳐서 기록하고 계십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이렇게 세세하게 기록하신 그 이유는 하나님의 심판이 그 누구도 예외가 없는 심판이다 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두 가지를 고려하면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이 하나님의 심판에는 그 누구도 피할 수가 없습니다. 이 심판에는 모든 사람과 모든 동물, 그 누구도 그 어떤 대상도 예외가 없습니다. 즉 피할 수도 없는, 예외도 없는 완전한 심판이다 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 이 말씀을 대하면서 반드시 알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에게 심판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9장 27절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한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하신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 아멘. 그리고 고린도후서 5장 10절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우리가 다 반드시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 나타나게 되어 각각 선악간에 그 몸으로 행한 것을 따라 받으려 함이라. 아멘. 우리는 이 말씀을 기억하며 반드시 심판이 있다라는 것을 기억할 수 있어야만 합니다. 모든 사람은 반드시 죽게 될 것이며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 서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땅에 사는 날 동안 우리가 행한 것에 따라 심판을 받게 될 것입니다. 그 심판은 하나님께서 문을 닫으셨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직접 이행하는 시험이기 때문에, 심판이기 때문에 모든 사람과 생물은 피할 수 없고 예외가 없는 절대적 심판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새벽 예배하는 우리는 믿음이 있습니다. 그 믿음은 이 피할 수도 없고 이 예외도 없는 이 절대적 심판에서 옳다 인정함을 받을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바로 예수님을 나의 구주, 나의 모든 것으로 믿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는 이들은 우리의 호흡이 다했을 때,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 서게 됐을 때, 주님의 재림의 그때에 그 믿음으로 인하여 옳다 인정하심을 받고 영원한 죽음이 아닌 영원한 생명의 심판을 받게 될 것입니다. 여기 계신 모든 명선의 성도님은 예수님을 믿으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그 믿음으로 인하여 우리에게는 예수님의 재림이 언제이시든 우리가 언제 죽든 우리에겐 영원한 믿음, 영원한 소망이 있음을 확신하시길 부탁드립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심판이 있음을 확신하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심판에서 의롭게 된다라는 것을 확신한다면 우리가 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먼저 우리의 믿음을 돌아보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늘 그 믿음을 견고히 하며 그 구원의 확신 가운데 거하며 우리를 구원하신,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그 예수님께 늘 감격하며 감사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믿지 않는 다른 사람들을 돌아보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 모든 사람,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 또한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 서게 될 것이며 영원한 죽음의 심판을 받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말씀을 준비하며 너무나 두려운 것은 그 심판이 언제일지 모른다라는 것입니다. 나 또는 내 옆에 있는 사람이 언제 죽을지도 모르며 예수님의 재림이 언제 임할지도 모른다라는 그 사실입니다. 이런 생각을 하면 너무나 아찔합니다. 그 이유는 여전히 우리 주변에 예수님을 믿지 않는 너무나 사랑하는 너무나 소중한 사람들이 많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 사람이, 그 소중한 내가 사랑하는 그 사람이 예수님을 믿지 않는다면 그 사람은 하나님께서 직접 행하시는 피할 수 없고 예외 없는 이 완전한 심판 가운데 영원한 죽음이라는 결과를 받아들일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만 천국 가면 안 됩니다. 다행히 우리에게 소망이 있습니다. 제가 베드로후서 3장 9절을 말씀을 읽겠습니다. 주의 약속은 어떤 이들이 더디다고 생각하는 것 같이 더딘 것이 아니라 오직 주께서는 너희를 대하여 오래 참으사 아무도 멸망하지 아니하고 다 회개하기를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아멘. 우리에게 있는 소망은 바로 하나님 아버지께서 기다리신다라는 것입니다. 베드로 사도는 어떤 사람은 주님의 약속, 그 주님의 재림의 약속이 늦어진다라고 말한다라고 합니다. 하지만 예수님의 재림이 진짜 지연되는 이유는 하나님께서 아무도 멸망하지 않고 모든 사람이 회개하여 구원받기를 원하시기 때문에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서 오래 참으시기 때문이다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우리는 종말의 시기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초림 이후에 예수님의 재림 이전을 살아가며 하나님께서 지연시키시는 이 종말의 시기를 살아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는 아직 시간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는 여전히 소망이 있습니다. 아직 주님께서 다시 오시지 않는 이 지연된 재림의 시기에 다른 사람들도 구원의 방주에 오를 수 있도록, 예수님을 믿는 이 구원의 믿음 가운데 함께 나아갈 수 있도록 우리는 이끌어야만 합니다. 최근에 심방을 하게 되었습니다. 등록하시자마자 새가족 심방을 하며 구순이 넘으신 아버님을 위해서 복음을 전해달라라는 그 심방 내용을 요청받게 되었습니다. 심방을 준비하면서 마음 가운데 너무나 큰 부담이 있었고 계속적인 기도가 이어지게 되었습니다. 그 이유는 그 분이 구순이 넘으셨다라는 것과 예수님에 대한 믿음이 명확하지 않다라는 것이 그 이유였습니다. 저는 이런 심방을 할 때, 간혹 이런 심방을 부탁을 받을 때 심판이 있다라는 것, 오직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구원받게 된다라는 그 믿음이 이 가정 안에 있어서 참 다행이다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 이유는 이 가정은 적어도 예수님을 믿지 않는 가족에게 복음을 전하기 위해 애쓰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혼자 생각을 하다 보면, 때로는 심방을 하다 보면 복음을 전해야 되는 가족이 그 안에 있는데 그거에 대해서 크게 마음에 갈급함이 없고 마음에 간절함이 없는 분들을 대할 때가 있습니다. 어쩌면 전에는 이런 심방 요청이 많았습니다. 복음을 전해 달라는 그런 심방 요청이 많았습니다. 그런데 제가 심방을 열심히 하지 않는지 최근에는 이런 심방의 요청이 없을 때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제가 스스로 생각하는 것은 우리가 과연 심판이 있다라는 것과 이 심판에서 옳게 인정함을 받은 유일한 방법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밖에 없다라는 이 믿음 가운데 우리가 지금 견고히 서 있는가라는 것을 돌아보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새벽 우리가 먼저 하나님께서 직접 행하시는 이 심판은 그 누구도 피할 수 없고 그 누구도 예외가 없는 심판임을 반드시 기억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 심판, 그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 서서 예수님을 믿는 여부에 따라 영원한 생명과 영원한 죽음이 결정된다라는 그것을 우리는 분명히 믿어야만 합니다. 그리고 이것이 우리의 가장 큰 기쁨의 이유가 되며 가장 큰 두려움의 이유가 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오늘의 삶은 복음을 전할 수밖에 없는 삶이 되어야만 합니다. 분명한 것은 우리가 그렇게 예수님을 전하기 위해 최선을 다할 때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면서 하나님 앞에 갈급히 간절히 구하면서 구원해달라고 기도한다면 하나님께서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 주신다는 것을 믿어야만 합니다. 그 이유는 아까 베드로후서 말씀과 같이 하나님께서 재림을 지연시키시는 그 유일한 이유가 바로 영혼 구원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무도 멸망하지 않고 다 회개하게 이르기를 원한다라고 말씀하여 주셨습니다. 우리 오늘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심판이 있다라는 것과 하나님의 이 지연된 재림을 기억하면서 오늘 하루 우리의 가족에게, 우리가 너무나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에게, 지인에게 복음을 전하기로 결단하고 복음을 전하는 그런 귀한 하루가 되시기를 부탁드립니다.